왜 요즘 사람들은 각박해졌을까요? 지하철에서 노약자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사람이 줄었습니다. 이웃과 인사를 나누는 일도 드뭅니다. 직장에서는 서로를 경쟁자로만 봅니다. 가족조차 대화가 없습니다. 언제부터 우리는 이렇게 차가워졌을까요? 무엇이 사람의 마음을 이토록 메마르게 만들었을까요? 2500년 전 공자도 같은 고민을 했습니다. 춘추전국 시대 사람들은 서로 죽이고 빼앗았습니다. 의리도 도덕도 사라졌습니다. 그때 공자는 한 글자를 제시했습니다. 바로 인입니다. 인은 사람을 뜻하는 글자와 둘을 뜻하는 글자가 합쳐진 말입니다. 두 사람 사이의 관계, 그것이 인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있어야 할 마음입니다. 오늘 이 시간 공자가 평생 가르친 인의 의미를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당신의 삶에 따뜻함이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이야기 하나. 인이란 무엇인가? 사람을 사랑하는 것. 제자 번지가 공자에게 물었습니다. 인이란 무엇입니까? 공자는 간단하게 답했습니다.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라고요. 이보다 명확한 정의가 있을까요? 인은 사랑입니다. 타인을 아끼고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사랑은 연인 간의 사랑만을 뜻하지 않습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도 있습니다. 형제 간의 우애도 있습니다. 이웃에 대한 배려도 있습니다. 심지어 모르는 사람에 대한 측은함도 포함됩니다. 이는 모든 관계에서 발휘되는 사랑입니다. 공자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을 실천하는 사람은 자기가 서고자 하면 남도 세워주고 자기가 이루고자 하면 남도 이루게 해준다고요. 자기가 하기 싫은 일을 남에게 시키지 말라고도 했습니다. 이것이 인의 실천 방법입니다. 나만 생각하지 않고 상대도 생각하는 것입니다. 나만 변하려 하지 않고 상대의 편함도 배려하는 것입니다. 현대인은 이것을 잊었습니다. 내가 먼저입니다. 내 이익이 먼저입니다. 내 편함이 먼저입니다. 그러니 각박해진 것입니다. 인을 회복해야 합니다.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을 되찾아야 합니다.
이야기 둘, 인의 시작, 가족에서 시작하는 사랑. 공자의 제자 유자가 말했습니다. 부모님께 효도하고 형제를 공경하는 것이 인을 실천하는 근본이라고요. 인은 멀리서 시작하지 않습니다. 바로 가까운 곳에서 시작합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이 누구입니까? 부모님입니다. 형제자매입니다. 그들에게도 사랑을 베풀지 못하는데 어떻게 남을 사랑하겠습니까? 효도는 부모를 섬기는 것입니다. 단순히 물질적으로 봉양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요즘 효도라고 하면 부모를 먹여 살리는 것을 말하는데 개나 말도 먹이를 주지 않는가? 공경하는 마음이 없으면 무엇이 다른가? 진정한 효도는 공경입니다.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살피는 것입니다. 말씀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우애는 형제간의 사랑입니다. 형은 아우를 사랑하고 아우는 형을 공경합니다. 서로 양보하고 배려합니다. 다투지 않습니다. 시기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형제간의 도리입니다. 효도와 우애가 몸에 배면 자연스럽게 인이 됩니다. 부모님께 효도하는 사람은 우서른을 공경합니다. 경제를 아끼는 사람은 동료를 배려합니다. 가정에서 사랑을 배운 사람이 사회에서도 사랑을 실천합니다. 반대로 가정에서 사랑받지 못한 사람은 남을 사랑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니 인의 시작은 가정입니다. 오늘 부모님께 전화 한 통 드렸습니까? 형제자매에게 안부 물었습니까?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그것이 인의 첫걸음입니다. 이야기 셋, 진심이 담긴 사랑, 형식이 아닌 마음. 공자는 거칠애를 싫어했습니다. 형식만 갖추고 마음이 없는 것을 경계했습니다. 제자 제하가 3년상이 너무 길다고 불평했습니다. 1년이면 충분하지 않겠냐고 물었습니다. 공자가 물었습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1년 만에 맛있는 것을 먹고 좋은 옷을 입는 것이 편안하냐고요? 제하가 대답했습니다. 편안합니다. 공자가 말했습니다. 내가 편안하다면 그렇게 하라고요. 하지만 덕이 있는 사람은 상중에 맛있는 것을 먹어도 맛을 모르고 음악을 들어도 즐겁지 않다고요. 그래서 하지 않는 것이라고요. 이 이야기는 무엇을 말합니까? 이는 형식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1년 만에 즐거워질 수 있다면 그것은 진정한 효도가 아닙니다. 진심으로 슬프고 그리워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현대사회는 형식만 남았습니다. 명절에 부모님 댁에 가지만 스마트폰만 봅니다. 선물은 비싼 것으로 하지만 대화는 없습니다. 생일 축하 문자는 보내지만 진심은 담기지 않습니다. 이것은 인이 아닙니다. 공자는 또 말했습니다. 안색이 온화하지 않으면 효도라고 할 수 없다고요. 부모님을 모시면서 짜증을 내고 얼굴을 찌푸리면 효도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마음에서 우러나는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억지로 하는 친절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진심이 담긴 작은 배려가 큰 감동을 줍니다. 당신의 친절은 진심입니까? 형식입니까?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이야기 넷, 일상에서 실천하는 인, 작은 배려의 힘. 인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일상에서 실천하는 것입니다. 공자의 제자 자궁이 물었습니다. 평생 실천할 만한 한 글자가 있습니까? 공자가 답했습니다. 용서입니다. 여기서 용서는 미루어 헤아린다는 뜻입니다. 자기 마음을 미루어 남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입니다. 자기가 하기 싫은 일을 남에게 시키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일상에 적용해 봅시다. 당신이 늦게까지 일하느라 피곤합니다. 집에 와서 쉬고 싶습니다. 그런데 배우자가 심부름을 시킵니다. 짜증이 납니까? 그렇다면 역으로 생각해 보세요. 당신도 배우자에게 심부름을 시킬 때가 있습니다. 그때 배우자가 짜증을 내면 기분이 좋습니까? 아닙니다. 그러니 당신도 짜증을 내면 안 됩니다. 이것이 용서입니다. 역지사지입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누군가 타려고 뛰어옵니다. 문을 닫아버릴까요? 열고 기다려줄까요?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만약 당신이 뛰어가는데 누군가 문을 닫아버린다면 어떨까요? 속상하겠지요. 그러니 기다려주세요. 작은 배려입니다. 하지만 그 사람에게는 큰 고마움입니다. 식당에서 종업원에게 반말을 합니까? 높임말을 합니까? 당신이 종업원이라면 어떤 손님이 기분 좋겠습니까? 반말하는 손님입니까? 높임말 쓰는 손님입니까? 당연히 높임말 쓰는 손님입니다. 그러니 당신도 높임말을 쓰세요. 상대를 존중하는 것입니다. 이런 작은 것들이 쌓이면 인이 됩니다. 거창한 희생이 아닙니다. 일상의 작은 배려가 인입니다. 이야기 다섯, 직장에서의 인, 동료를 배려하는 법. 직장은 경쟁의 장입니다. 승진하려면 남을 밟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실적을 올리려면 혼자 독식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공자는 다르게 말합니다. 인을 실천하는 사람은 자기가 서고자 하면 남도 세워준다고요. 자기가 이루고자 하면 남도 이루게 해준다고요. 이것이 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그것이 성공의 지름길입니다. 좋은 정보를 혼자만 알고 있지 마세요. 동료와 공유하세요. 그러면 동료도 좋은 정보가 생기면 당신과 나눌 것입니다. 서로 돕는 것입니다. 신입사원이 실수했습니까? 호되게 야단치지 마세요. 따뜻하게 가르쳐 주세요. 당신도 신입 때 실수했던 기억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 선배가 다그쳤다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지금 그 신입사원의 마음이 그럴 것입니다. 동료가 아파서 일을 못합니까? 뒤에서 흉보지 마세요. 일을 나눠서 도와주세요. 당신도 언젠가 아플 수 있습니다. 그때 누군가 도와주길 바라지 않습니까? 지금 당신이 먼저 도우세요. 후배가 승진했습니까? 시기하지 마세요. 진심으로 축하해주세요. 질투는 당신의 마음만 괴롭힙니다. 축하는 당신의 마음을 편하게 합니다. 그리고 언젠가 당신이 승진하면 그 후배도 진심으로 축하해 줄 것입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덕이 있는 사람은 외롭지 않다고요. 반드시 이웃이 있다고요. 인을 실천하면 사람이 모입니다. 도와주는 사람이 생깁니다. 혼자가 아닙니다. 반대로 이기적인 사람은 외롭습니다. 아무도 돕지 않습니다. 당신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이야기 이어서 이웃과의 인, 더불어 사는 지혜. 요즘 사람들은 옆집에 누가 사는지 모릅니다. 인사도 하지 않습니다. 관심도 없습니다. 내 일만으로도 바쁩니다. 하지만 공자는 말합니다. 이웃을 사랑하라고요. 옛날에는 이웃이 가족이었습니다. 김장을 하면 나눴습니다. 떡을 하면 돌렸습니다. 경사가 있으면 함께 기뻐했습니다. 조상이 나면 함께 슬퍼했습니다. 지금은 그런 모습을 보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인을 실천하려면 이웃부터 챙겨야 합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면 인사하세요. 처음에는 어색할 것입니다. 하지만 계속하면 자연스러워집니다. 그리고 관계가 생깁니다.
택배가 왔는데 집에 없습니까? 이웃에게 부탁하세요. 그리고 이웃의 택배도 받아주세요. 서로 돕는 것입니다. 이웃집에서 좋은 냄새가 납니까? 맛있는 것을 만들었나 봅니다. 나눠달라고 하지 마세요. 대신 당신이 맛있는 것을 만들면 조금 나눠주세요. 그러면 이웃도 나눠줄 것입니다. 이웃집 아이가 시끄럽습니까? 화내지 마세요. 당신도 어릴 때 시끄러웠을 것입니다. 이해하세요. 정심하면 부드럽게 부탁하세요. 공동주택에 사는 것은 불편합니다. 위층 소음, 옆집 냄새, 주차 문제 등 갈등거리가 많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양보하고 배려하면 살만해집니다. 내 권리만 주장하면 싸움만 생깁니다. 상대의 사정도 이해해 주세요. 그러면 상대도 당신을 이해할 것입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덕이 있는 사람은 홀로 있지 않다고요. 반드시 이웃이 있다고요. 당신이 먼저 다가가세요. 이웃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옆집입니다. 이야기 7 낯선 사람에 대한 인, 측은한 마음. 길에서 넘어진 노인을 봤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모른 척 지나갑니까? 아니면 일으켜 드립니까? 공자 시대에도 같은 질문이 있었습니다. 맹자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물에 빠지려는 아이를 보면 누구나 놀라고 측은해한다고요. 이것이 사람의 본성이라고요. 측은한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인의 시작입니다. 모르는 사람이라도 어려움에 처하면 도와야 합니다. 그것이 사람입니다. 하지만 요즘은 쉽지 않습니다. 괜히 도와줬다가 오히려 누명을 쓸까봐 두렵습니다. 사기를 당할까봐 걱정됩니다. 그래서 모른 척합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물론 조심해야 합니다. 세상에 나쁜 사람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렇다고 모든 사람을 의심하면 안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선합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은 진짜 어려운 사람입니다. 지혜롭게 도와야 합니다. 혼자 돕기 두렵다면 주변 사람과 함께 도우세요. 돈을 직접 주기 망설여진다면 다른 방법을 찾으세요. 경찰에 신고하거나 관공서에 알려주세요. 방법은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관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측은한 마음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버스에서 임산부가 탔습니다. 자리를 양보하세요. 지하철에서 노약자를 봤습니다. 자리를 양보하세요. 당신도 언젠가 늙습니다. 그때 누군가 양보해주길 바라지 않습니까? 지금 당신이 먼저 양보하세요. 횡단보도에서 시각장애인이 기다립니다. 건너는 것을 도와주세요. 장애인 화장실 앞에 주차하지 마세요. 그들에게는 그것밖에 없습니다. 당신은 다른 곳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작은 배려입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큰 도움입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인을 실천하는 사람은 사람을 사랑한다고요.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가족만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친구만 사랑하는 것도 아닙니다. 모르는 사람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인입니다. 이야기 8. 인과 용기, 옳은 일을 실천하는 힘. 인을 실천하려면 용기가 필요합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인을 보고도 실천하지 않으면 용기가 없는 것이라고요. 길에서 부당한 일을 목격했습니다. 약한 사람이 괴롭힘을 당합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모른 척합니까? 아니면 나서서 말립니까? 인이 있는 사람은 나섭니다. 위험할 수 있습니다. 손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섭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옳기 때문입니다. 회사에서 부당한 지시를 받았습니다. 거짓 보고를 하라고 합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시키는 대로 합니까? 아니면 거절합니까? 인이 있는 사람은 거절합니다. 승진에서 밀릴 수 있습니다. 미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거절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옳지 않기 때문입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덕이 있는 사람은 세상이 어지러워도 흔들리지 않는다고요. 옳은 것은 옳고 그른 것은 그른 것입니다. 타협하지 않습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용기가 필요합니다. 때로는 큰 희생이 따릅니다. 하지만 그것이 인의 길입니다. 반대로 비겁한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부당한 것을 보고도 모른 척합니다. 잘못된 것을 알면서도 따릅니다. 왜냐하면 자기에게 손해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은 인이 없는 사람입니다. 공자는 이런 사람을 경멸했습니다. 당신은 어떤 사람입니까? 용기 있는 사람입니까? 비겁한 사람입니까? 옳은 일을 보면 실천하세요. 그것이 인입니다. 이야기 9. 인과 지혜, 슬기롭게 사랑하기.
인만 있고 지혜가 없으면 어리석어집니다. 무조건 퍼주기만 하면 안 됩니다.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인만 있고 지혜가 없으면 남에게 이용당한다고요. 자식이 잘못했습니다. 야단쳐야 할까요? 감싸줘야 할까요? 인이 있다고 무조건 감싸주면 안 됩니다. 잘못은 바로잡아야 합니다. 야단치는 것도 사랑입니다. 오히려 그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친구가 돈을 빌려달라고 합니다. 빌려줘야 할까요? 무조건 빌려주는 것이 인일까요? 아닙니다. 친구가 왜 돈이 필요한지 물어봐야 합니다. 도박 빚이라면 빌려주면 안 됩니다. 그것은 친구를 망치는 일입니다. 진짜 어려워서 필요한 것이라면 빌려주세요. 하지만 갚을 능력이 있는지도 봐야 합니다. 빌려줬다가 못 받으면 관계만 나빠집니다. 차라리 갚지 않아도 될 만큼만 주는 것이 낫습니다. 이것이 지혜로운 사랑입니다. 거지가 돈을 달라고 합니다. 주어야 할까요? 돈을 주면 술을 사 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안 주자니 불쌍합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돈 대신 빵을 사주세요. 밥을 사주세요. 그것이 지혜로운 도움입니다. 인은 마음이고 지혜는 방법입니다. 마음만 있고 방법이 없으면 헛수고입니다. 방법만 있고 마음이 없으면 냉정합니다. 마음과 방법이 함께 있어야 합니다. 인과 지혜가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당신은 지혜롭게 사랑하고 있습니까? 이야기 열인의 어려움 끝없는 수련. 공자는 말했습니다. 인을 이루기가 어렵다고요. 평생 노력해도 부족하다고요. 제자 안회는 공자가 가장 사랑한 제자였습니다. 인에 가장 가까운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공자는 말했습니다. 안회도 석 달을 넘기지 못한다고요. 무슨 뜻일까요? 안회도 석 달 정도는 인을 실천하지만 그 이후에는 흐트러진다는 뜻입니다. 인을 지속적으로 실천하기가 그만큼 어렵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다들 잘합니다. 친절하고 배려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본성이 나옵니다. 이기적이 되고 냉정해집니다. 왜 그럴까요? 인을 실천하는 것이 힘들기 때문입니다.
자기를 희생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욕심을 억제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공자도 말했습니다. 인은 자기 자신에게 달려있다고요. 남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고요. 자기와의 싸움입니다. 매일 자신을 다잡아야 합니다. 조금만 방심하면 흐트러집니다. 그래서 수련이 필요합니다. 매일 아침 다짐하세요. 오늘 하루 인을 실천하겠다고요. 친절하겠다고요. 배려하겠다고요. 저녁에는 반성하세요. 오늘 나는 인을 실천했는가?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지 않았는가? 이기적이지 않았는가? 이렇게 매일 수련하는 것입니다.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계속 노력하세요. 그것이 인의 길입니다. 이야기 11. 인의 보상, 마음의 평화. 인을 실천하면 무엇이 좋을까요? 돈을 많이 벌까요? 높은 자리에 오를까요? 공자는 그런 것을 약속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것을 약속했습니다. 마음의 평화라고요. 인을 실천하면 마음이 편합니다. 양심에 거리낄 것이 없습니다. 떳떳합니다. 밤에 잠을 잘 잘 수 있습니다. 악몽을 꾸지 않습니다. 반대로 인을 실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돈을 많이 벌 수도 있습니다. 높은 자리에 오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불편합니다. 양심이 찔립니다. 밤에 잠을 못 잡니다. 악몽을 꿉니다. 공자는 말했습니다. 부정한 방법으로 얻은 부귀는 뜬구름과 같다고요. 금방 사라진다고요. 반대로 정직하게 산 사람은 가난해도 마음이 편하다고요. 그것이 진짜 부자라고요. 현대인은 물질적 풍요를 추구합니다. 더 많은 돈, 더 좋은 집, 더 비싼 차를 원합니다. 하지만 마음은 가난합니다. 불안하고 초조합니다. 행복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풍요는 마음의 풍요입니다. 인을 실천하면 마음이 풍요로워집니다. 베풀면 베풀수록 마음이 풍요로워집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물질은 주면 줄수록 줄어드는데 마음은 주면 줄수록 풍요로워집니다. 이것이 인의 신비입니다. 당신은 무엇을 추구하고 있습니까? 물질적 풍요입니까? 마음의 풍요입니까? 둘 다 있으면 좋겠지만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면 무엇을 선택하겠습니까? 공자는 마음의 풍요를 선택했습니다. 평생 가난했지만 행복했습니다. 제자들에게 사랑받았고 후세에 존경받았습니다.
이야기 12. 인의 확장, 세상을 바꾸는 힘. 한 사람의 인이 세상을 바꿀 수 있을까요? 공자는 그렇다고 믿었습니다. 한 사람이 인을 실천하면 주변이 변합니다. 가족이 변하고 이웃이 변하고 사회가 변합니다. 물에 돌을 던지면 파문이 퍼지듯이 인도 그렇게 퍼집니다. 당신이 친절하면 상대방도 친절해집니다. 상대방이 친절해지면 또 다른 사람에게도 친절합니다. 이렇게 계속 퍼져나갑니다. 한 사람의 친절이 100명에게 전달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한 사람의 불친절도 100명에게 전달됩니다. 어느 쪽을 선택하겠습니까? 공자 시대에 안회라는 제자가 있었습니다. 가난했지만 인을 실천했습니다. 그의 친절과 배려는 많은 사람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2000년이 지난 지금도 사람들이 기억합니다. 현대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테레사 수녀는 평생 가난한 사람들을 섬겼습니다. 그의 사랑은 전 세계에 감동을 주었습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라 봉사합니다. 간디는 비폭력으로 인도를 독립시켰습니다. 그의 인은 세상을 바꿨습니다. 마틴 루터 킹은 사랑으로 인종차별에 맞섰습니다. 그의 꿈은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위대한 사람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평범한 사람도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의 작은 친절이 누군가의 하루를 바꿉니다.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버스에서 자리를 양보받은 노인이 감동받아 집에 가서 손자에게 친절하게 대합니다. 손자는 그 따뜻함을 배워 학교에서 친구에게 친절합니다. 친구는 그 친절을 또 다른 사람에게 전합니다. 이렇게 계속 이어집니다. 당신의 작은 인이 세상을 바꾸는 것입니다. 이야기 열세, 인과 행복 함께 사는 기쁨. 공자는 말했습니다. 인을 실천하는 사람은 즐겁다고요. 걱정이 없다고요. 왜 그럴까요? 인을 실천하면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친구가 많아집니다. 외롭지 않습니다. 어려울 때 도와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이 큰 행복입니다. 현대인은 외롭습니다. 많은 사람 속에 있어도 외롭습니다. SNS 친구는 많지만 진짜 친구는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진심으로 사람을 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용할 사람만 찾기 때문입니다. 인을 실천하면 진짜 친구가 생깁니다. 서로 마음을 나누는 친구가 생깁니다. 어려울 때 달려와 주는 친구가 생깁니다. 이런 친구 한 명이 1000명이 아는 사람보다 낫습니다. 공자도 그런 친구가 있었습니다. 안회, 자공, 자로 같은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스승을 진심으로 사랑했고 스승도 그들을 사랑했습니다. 공자가 어려울 때 제자들이 도왔습니다. 공자가 죽었을 때 제자들은 3년간 무덤 옆에서 살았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관계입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관계입니다. 인으로만 만들 수 있는 관계입니다. 당신에게는 그런 친구가 있습니까? 진심으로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어려울 때 달려와 줄 사람이 있습니까? 없다면 지금부터라도 만드세요. 어떻게 만드느냐고요? 당신이 먼저 그런 친구가 되는 것입니다. 진심으로 사람을 대하세요. 이용하려 하지 마세요. 그러면 상대도 진심으로 대할 것입니다. 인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하는 것입니다. 함께 할 때 행복합니다. 함께 할 때 즐겁습니다. 이것이 인의 기쁨.